안녕하세요 여러분 끝별입니다 오늘 할 리, 리뷰? 게임? 네 어쨌든 그거는 저번에 한번 말했었나? 어쨌든 침묵기를 들고 스트레스를 해보는 거예요 어때요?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지금 은신도는 6까지 내렸고요 네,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 같기도 해요 네 스킬은 아무래도, 고스트니까, 고스트를 중점적으로 하고, 피지티브는, 이, 식스센스. 그리고, 세크니션은 드릴. 임포서는, 이거. 네, 이거. 네, 야, 당나귀당나귀 당나귀. 그리고, 마스터마인드는, 케이블. 저는, 이게 꼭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럼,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아무래도 제가 또 방문하라겠지? 요? 스텔스, 쉬운 게, 제가 스텔스 전 아니라서, 그냥, 펜카이스트, 데스이시로 하죠? 이걸로, 이, 이, 이걸로 해야겠죠? 아, 진짜, 근데 가면 진짜 마음에 안 든다. 거주고 싶다. 카와이한 가면 있잖아요, 카와이한 가면. 어쨌든 시작할게요. 아, 혼자 나기 낫겠지 아무래도. 다른 사람들 들어오면 좀 힘들 것 같아서. 아니다. 레벨, 레벨 제한을 70으로 바꾸시다. 들어오네요. 어, 딱 치진 레이다저 죄송한데 노악명은안 받을 거예요. 저 저번에 노항명 받아서 심하게 깨진 적이 있어서 안 받을려고요. 자 일단 합시다. 너무 뭐 스트레스 위작 아니라서, 스트레스 위작 아니라서... 몰라요. 카메라 액세스 필요한 건가? 필요하겠죠? 지워주고, 그리 감시 카메라, 축, 추가, 추가, 추가 카메라, 아, 추가 카메라. 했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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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고 끝. 자, 그럼 일단 가봅시다. 간다. 됐으시니까 제대로 할게요. 일단 물한잔 물물한 먹고. 일단. 식스센스니까. 아좀렉기 버벅거리지만. 제발 여기 카드. 그렇지, 나이스. 더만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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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만가. 2층이 있나? 네, 2층에 넣고. 이 스텔스를 한지 얼마 얼마만이야? 여기 사람이 있네요 자 그럼 일단 제가 뭘 해야 될까요 카메라 루프 시킨 다음에 제 퍼크는 버글러 왜냐고요 버글러가 스레스에 좋으니까 <laughs> 사람 없고 cctv 죽어 미안해. 미안해. 오씨, 아 놀라라씨. 아 망했다. 자 가, 가드가 여기 한 마리. 가드가 어 여기 세 마리 다 있네. 뭐... 좋은...거지? 아 뭐라그런거지... 아들킬같아 무서워... 핫! 핫! 죽어! 네 바디백 두... 아직 하나 더 있어 바디백... 아직 하나 더 있다 <laughs> 아... 자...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... 가 저 빼로는 캘수 있을지. 일단, 가방은, 바디백 두 개, 두개 먹어줍시다. 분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. 오이씨. 앉아. 구치구치 오고오구, 나보다 나이도 많은 사람한테 오고오구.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, 얘는 신기하게 장갑이 반장갑이네. 처음 알았으나... 어, 거기 앉아 그래 진짜 그거 할때 이거 안 되겠다. 카드 없죠. 아이 카드가 없네. 아이 아까워라. 갔다가 <laughs> 여기 한 마리. 한 마리 어디지? 오씨. 카드가 지금 밖에 있나? 설마 카드가 갖고 싶게는 나오는데. 옥상인가 어이씨. 아, 하다가 저기 있구나. 여기 여기 안 들어가나? 진짜 느리다. 마킹 해주고. 아 열로 올수 있잖아. 계속 마킹하다고 열로 올수 있겠지. 이미 시작한지 딱5 분이지 나간. 어, 알았어 알았어. 하이하이, 오, 완전 좋은 사람 같다. 모르지만 일단은 모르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매주니까 좋네요. 알았 다, 아 거북 아니 뭐야？거 독과 앙？안 찍어 놨구나？나 는 착한 사람 이 니까？아 톰 유저 좋 지. 아, 아, 페 다시, 다시, 일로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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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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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소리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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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 그래 야야 카메라 좀 봐줘 카메라 좀. 궁금한 게 있... 궁금한 게 생겼어. 오 되네? 이야, 은 퀄리티 있구나 베이데이가. 아 다시 아, 또 안나오나 근데 다시, 다시 또 안나오나 <laughs> 아 이번판 너무 운이 좋았는데 아, 아, 아까 너무 운이 좋았어 갑자기 가드 대마리가 있던데 딱 나와가중에 영상을 본 사람들 알겠지만 운이 되게 좋았는데 미안 미안 한 마리만 더 죽이면 되는데, <laughs> 영상이 길어질... 영상 길어지는 소리가 들린다. 난 <laughs> 내가 죽인다. 음마은 소리 들리진 않겠지. 아이, 개방했다! 啊、ah.